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러브티비의 러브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야코런 전국 마라톤 대회 백이 미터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Ready go! 물통 안 먹어주면 이거 죽어요. 다 먹어줘야 돼. 어, 감도 이거 마음에 들어. 그렇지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아, 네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물 빨리 못 먹으면 죽어. 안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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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빨리 빨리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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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으악. 여기 한 번만 주세요. 딱 여기 한 번만. 여기 딱 한 번만 할게요. 광고 뭐냐? 아우, 좀만 넘길게요. 하나, 둘. 다시 시작. 저기요! 여러분, 이백 미터 갈 수 있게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진귀하모. 여러분, 제가 응원을 댓글 한 번씩만 진짜 딱 달아주세요. 으악! 아, 진짜 아깝습니다.
재밌어?
좀 있다. 짜증나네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? 와, 어떻게 하는 거야, 저거는. 받기. 아, 잠깐만. 아니, 요정 됐다. 그렇지, 이거지.
아, 여러분 진짜 안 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고, 그럼 모두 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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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바.